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2022년 9월 9일 금요일 오후 3시 36분을 지나고 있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위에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면 시장 상황에 맞춰서 타점 나온 종목들 매일 1개에서 최대 3개씩 안내를 드리고 있고, 바로 최근에는 코박토큰과 아더코인 종목을 추천드렸는데 코박 26%, 아더 11% 슈팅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9월달 추천 나간 종목들 전부 체크를 하고 있고, 지금은 단타장이기 때문에 저희가 10% 이상 수익권에서 매도를 안내드리고 있어서 지금 벌써 6종목 수익을 챙겨드렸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거 반등장에 종목 난사해서 오르는 것만 보여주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렇게 나간 종목들 전부 공개해 드리는 거고, 자, 모든 종목들이 오른다고 해도 매수 매도 타이밍에 따라 어떤 분들은 고점에서 물리거나 급등을 기다리지 못하고 차트 흔들기가 나올 때 본절에서 대부분 매도를 나가세요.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을 하셨을 거고, 저희는 이 기준을 잡아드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매일 이렇게 정보방에서 비트코인 시황과 관련 뉴스, 추천 종목을 안내해드리고 있고, 저희가 드린 종목 이외에도 본인이 사고 싶은 종목이나 물려있는 종목 진단이 필요하신 분들은 1대1 오픈 링크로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으니 정보방 들어오셔서 빠르게 원금 회복하시고 수익들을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비트코인 반등이 나와주면서 알트코인 순환 펌핑이 나오고 있는데, 질리카는 아직 박스권 횡보를 하면서 바닥 가격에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거래량 또한 잠잠한데 바로 이럴 때 매수하기 좋은 타점으로 현재 바닥 체크를 계속하고 있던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고, 바로 이 구간에서 500% 이상 급등을 했던 라인이라 다음 슈팅을 기대할 만한 구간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단타매매 관점으로 보시면 여기 박스권 상단 67원까지는 다음 반등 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가격대이고, 그 위로 안착을 해준다면 100원에서 130원 저항 구간까지는 돌파가 가능할 것으로 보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 진입을 하신 후에 시장 상황을 보시면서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시면 수익을 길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질리카 신규 진입 타점이나 물타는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보실 때와 실제로 매매하실 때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자, 위에 번호로 문자 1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손절 라인까지 잡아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달 남아있는 큰 이벤트로는 미국의 CPI 발표, 그리고 FOMC 연설, 이렇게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고강도 금리 인상이 기정사실로 가닥이 잡혀가는 시점에서 자, 이번 이슈는 이미 차트에 선 반영되었다는 관점으로 올 하반기는 정말 상승 랠리가 시작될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에서 질리카 같은 종목을 잡아두시면 그 누구보다 유리한 가격에서 매수한 거기 때문에 너무 오래 고민하시다가 기회 놓치시지 말고 지금부터 저랑 같이 못해도 200에서 300% 수익 챙겨갈 종목들 바닥에서부터 모아가시면서 남들은 겨우 원금 회복이나 10에서 20% 이렇게 챙겨 나갈 때 우리는 돈 복사해서 남부럽지 않게 인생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남아있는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